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문 원격 수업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수업 어, 내용을 약간 복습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나이와 관련된 한자 성어 몇 가지를 살펴봤었는데 어, 한번 맞춰봅시다. 어, 십오 세는 뭐라고 하면 될까요? 십오 세, 십오 세는 지학, 이립은 몇 살? 네, 삼십 세. 불혹은 교과서에 나왔던 거죠. 예, 사십 세입니다. 자, 오십 세는 뭐라고 할까요? 세 글자입니다. 지천명. 육십 세는 이순, 종심은 마지막으로 칠십 세입니다. 자, 그러면 지난 학습지에서 고쳐야 될 게 있다고 했는데 혹시 몰라서 요 한자 있죠? 지학의 지자는 뜻지자입니다. 뜻지자인데 다시 쓰면 이렇게 쓰는 거죠. 근데 지난 학습지에 어떻게 돼 있었냐면 어, 알지자로 넣어놨을 거예요, 아마. 자, 이 한자는 알지자입니다. 알지자가 아니고 이게 아니고 이게 맞다. 그래서 뜻지자로 고쳐야 됩니다. 교과서는 맞고 선생님이 만든 학습지만 잘못된 겁니다. 자, 그러면 나이의 다른 표현 다 됐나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학습지를 봐주세요. 자, 티비 방송으로 익히는 한자어인데 오늘도 그 설민석 선생님의 강의를 듣고 오면 됩니다. 강의를 들으면서 내가 알고 싶은 한자어 두 가지를 또 찾아서, 자, 두 개 찾아서 과제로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율적으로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화면을 내려서 함께 익히기, 함께 익히기 일 번, 이 번은 어, 방금 여러분이 같이 본 그 영상에 나왔던 단어로 수업하는 거죠. 자, 선생님이 고른 첫 번째 단어는 예시문장 먼저 보세요. 백성의 땡땡, 땡땡을 빨아먹는 탐관오리들로 백성들의 삶이 더욱 고통스러워졌다. 이것을 통해서 백성들의 삶이 더 힘들어졌다. 이렇게 하는 바람에 뭐를 빨아먹었을까요? 네, 고혈입니다. 고혈. 한자로 적어봅시다. 고, 혈. 혈은 밑에도 있죠. 지금 밑에 있는 거 보고 써도 됩니다. 자, 고자는 기름. 기름고. 그 다음에 피혈자입니다.
춘향전에도 보면 이, 이몽룡이 어, 시를 짓는 장면이 나오는데 거기 보면 기름 고자를 쓰죠. 그 다음에 높을 고자를 쓰는데, 자 보세요. 자, 기름 고자의 윗부분 보면 이 한자입니다. 이게 높을 고자죠. 고등학교 할 때 고자입니다. 높다 할 때고, 그 다음에 밑에 보면 달올자처럼 보이는 것이 있는데 이게 실제로는 달올자가 아니고 고기 육자입니다. 고기 육. 자, 고기 육자가 다른 한자랑 만나서 새로운 한자를 만들 때 어, 모양을 이런 식으로 바꾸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바꿉니다. 그래서 마치 달올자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고기 육자입니다. 그러면 고기 육자가 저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한자들을 보면 기름고자도 있고 뭐 창자 장자도 있고, 지난 시간에 단장 배웠었죠. 창자 장자에도 보면 있고, 맹장이라고 할 때 맹, 뭐 이런 한자에 보면 이 고기 육자가 달올자 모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름을 육달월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꼭 어, 기억할 필요는 없어요. 아무튼 저게 들어가면, 저 한자가 들어가면 신체 부위나 신체의 한 부분 장기 뭐 이런 걸 나타내는 한자로 많이 쓰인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나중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겉뜻 바로 이어서 봅시다. 겉뜻은 기름과 피겠죠. 기름고 피혈자니까 어, 의미를 좀 더 어, 자세하게 해주려고 사람의라고 해놓은 겁니다. 사실은 기름과 피라고만 해도 되겠죠. 자, 속뜻 초록색으로 볼게요. 몹시 고생하여 얻은, 누가? 백성이 정말 고생해서 얻은 어떤 작은 이익, 그 다음에 재산은 재산인데 펑펑 남아 돌아서 남줘도 괜찮고 빼앗겨도 괜찮은 재산이 아니라 어떤 재산입니까? 최소한의 재산입니다. 이게 없으면 죽을 수도 있는. 그래서 고혈을 짜냈다. 지금 우리 어, 캡처했는 장면 있죠. 거기도 보면 양반이 백성의 고혈을 쥐어 짜내고 선조 당시에 백성들의 삶이 그 정도로 궁핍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지배계층들은 오히려 백성들의 삶을 더욱더 힘들게 만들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었죠. 최소한의 이익마저도 뺏어가거나 최소한의 재산마저도 빼앗아갔다. 그러면 백성들은 죽으란 얘기죠. 이럴 때 쓰는 말이 고혈입니다. 단순히 고생하여 얻은 이익 재산이라고 하기보다는 최소한의 재산, 뭐 이렇게 봐주면 좀 더 낫겠네요. 자, 고혈 뜻 다 됐습니까?
자, 자 내려가서 두 번째 함께 익히기 보겠습니다. 예시 문장. 어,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의 주요 진법 중에 하나가 학익진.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학익진. 한자로 한번 적어봅시다. 자, 획이 많죠? 획이 많습니다. 아래에 보면 한자가 잘 보이는데 요 빨간색으로 된 요 부분, 오른쪽 부분, 이 세조자죠, 세조자. 그래서 새와 관련된 단어에는 세조자가 들어가고, 신체 부위를 나타내는 한자에는 어, 고기 육자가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생각해보면 좀 연관되어서 한자 익히는 데 도움이 되죠. 아무튼 이 첫 번째 한자는 학, 학자입니다. 학. 새 이름, 음, 새 종류 중에 학. 그 다음에 두 번째 한자, 두 번째 한자는 날개, 익. 날개라는 뜻의 익. 그 다음에 세 번째 한자, 진칠, 진. 자, 그래서 다시 읽으면 학익진. 한자 그대로 풀이하면 뭡니까? 학의 날개처럼 진을 친다. 그래서 이 한자는 그래서 이 한자는 겉뜻 속뜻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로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학이 날개를 펴듯 치는 진. 날개. 적을 둘러싸기에 편리한 진영. 둘러싸서 공격하는 거죠. 자, 그러면 학익진, 아, 학, 학자 네 번 써주고요. 위에도 피열자 네 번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진 밑에 있는 내용 한번 봅시다. 아, <clears throat> 종이 치네요. 자, 이어서 사진 밑에 참고자료 하나 더 볼게요. 자, 읽어봅시다. 살고자 하면 곧 죽고, 한자로 하면 생, 즉, 사. 죽고자 하면 곧 산다. 사즉생. 이순신 장군께서 하신 유명한 말이죠. 자, 근데 어, 이순신 장군의 친필에 보면 반드시 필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 필생즉사, 필사즉생. 필자가 들어가면 내용을 좀 더 <clears throat> 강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반드시 꼭 이렇게 되니까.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러면 위에 있는 학익진 그림 보면서 조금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북선은 그때 당시에 돌격선이었죠. 돌격선이었고 적을 앞에 두고 횡대로 진을 치고 있다가 점차 반원 형태를 이렇게 만들었답니다. 근데 이 학익진이라는 것이 배 위에서 배가 싸울 때, 아, 물 위에서 배가 싸울 때, 그 다음에 기마병으로 싸울 때, 보병이 싸울 때, 그 전투하는 형태에 따라서 매우 다양하게 또 응용해서 했더라고요. 선생님이 찾아보니까. 그리고 이게 꼭 이제 이순신 장군만 한 것은 아니다. 그렇게 알려져 있지만, 어, 병법을 공부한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어, 이순신 장군 임진왜란 때 어, 특이했던 거는 뭐냐면 이 돌격선, 이 거북선이 돌격선 역할을 했다. 왜냐하면 일본군의 그, 어, 일본 수군이 싸우는 방법은 물론 포로, 포로 쏘고 그 다음에 뭐 조총도 쏘고 화살도 쏘고 칼창 다 들었잖아요. 근데 그 방법 중에 주로 이제, 어, 배를 붙여가지고 건너가서 막 싸우는 거죠. 칼이나 창을 이용해서 이런 백병전 주로 이런 걸 많이 했었는데 그 장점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거북선을 만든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거북선은 배가 있으면 위를 덮어놨죠. 철갑으로. 그래서 세계 최초의 철갑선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뭐냐? 건너가고 싶지만 건너가봤자 거북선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죠. 위에 갑판이 덮여 있으니까. 적의 공격 형태를 무력화시키고 그 다음에 무거운 그 쇳덩이 같은 것을 앞에 전면에 달아놨었죠. 거북이 머리 모양으로. 그래서 부딪히면 적의 적선들이 깨져서 충돌해서 상대방 적선들을 파괴할 수도 있는 돌격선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상대방의 전열이 막 흐트러지겠죠. 그때 원거리에서 그때 일본보다 우리가 월등하게 뛰어났던 무기가 뭡니까? 포죠, 포. 그래서 멀리서 펑펑펑 이렇게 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배는 하나도 잃지 않고 적선을 다 무너뜨릴 수 있죠. 가까이 오기 전에 다 침몰시킬 수 있으니까. 뭐 이런 장점들을 이용했고, 학익진이라는 것은 바로 뭐다? 어, 이순신 장군이 했던 학익진의 장, 어, 특징이 뭐냐면 거북선을 돌격선으로 이용했었다. 뭐 이런 내용이 있네요.
자, 맨 아래 내려와서 교과서 익히기입니다. 삼 과에 보면 두 글자로 된 한자 성어가 다섯 개밖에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적어서 선생님이 어, 다른 출판사에 있는 다른 한문 교과서 어, 출판사에 있는 어, 성어들을 좀 가져와서 보충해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쪽에 이제 하지 못한 성어는 귀감인데, 귀자는 거북 귀자입니다. 거북귀. 감은 거울. 그래서 이거는 모범이다, 본보기다 라는 뜻으로 쓰인다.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갈게요. 귀감이 된다, 모범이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다른 교과서에서 가져온 거 학습지에 적으면서 수업하면 됩니다. 적어볼게요. 자, 사족입니다. 뱀사. 뱀이라는, 뱀을 의미하는 단어에 보면 사자가 많이 있죠. 뱀사자입니다. 그 다음에 족. 족은 뭡니까? 발족자죠. 뱀사자 한 번 더 적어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뱀사자. 자, 그러면 예시 문장처럼 설명이 부족하다 싶어 덧붙일 때는 항상 뭐가 될까 걱정이다. 그 덧붙인 내용이 사족이 될까 걱정이 된다. 이렇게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사족이 무슨 뜻이냐? 겉뜻. 뱀, 발이니까 한자 그대로 하면 뱀의 발, 뱀의 발이 될까 걱정이 된다. 무슨 말입니까? 문장에. 이해가 잘 안 되죠? 그래서 유래를 바탕으로 해서 속뜻을 알아야 됩니다. 속뜻. 그래서 속뜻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자, 속뜻의 끝에 보면 화사첨족이란 말이 있는데, 화자는 그릴 화자입니다. 그리다. 그림도 되고요. 첨자는 더할 첨자입니다. 이걸 알면 유래를 유추할 수 있어요. 뱀을 그리는데, 뱀을 그리는데 발을 더했다. 뱀은 발이 없죠. 자, 그래서 유래를 다시 한번 더 보면 어떤 부잣집에 매우 인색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돈을 쓰는 거를 아까워하고 베푸는 거를 좀 어, 되게 음, 잘 베푸지 않는 이런 인색한 사람이 있었는데, 집에 큰 제사가 있어서 집안에는 종들이 몇 날 며칠 밤낮 없이 일을 해서 제사를 다 치렀습니다. 손님을 다 보내고 어, 수고한 에, 종들에게 술을 나눠줬습니다. 좋죠. 고생한 만큼 술을 주니 피로를 풀도록 해준 겁니다. 근데 인색한 사람이었다고 했죠. 그래서 술을 주긴 줬는데 어중간하게 준 겁니다. 다 같이 마음껏 마시지는 못할 정도로 준 거죠. 그러니까 이, 어, 종들이 어, 한 사람이 아이디어를 내는 겁니다. 우리 어차피 다 충분하게 못 먹을 거니 내기를 해서 제일 먼저 그 내기 이기는 사람, 어, 이기는 사람이 술을 모두 차지하기로 하자. 자, 그래서 그러면 뭘 그, 무슨 내기를 할 것이냐? 그래서 좀 황당하게도 뱀 그리기 내기를 하는 거죠. 아, 위에도 있네요. 뱀 그리기 내기를 합니다. 제일 먼저 그리는 사람이 차지하기로 하고 시작! 하고 땅에 앉아서 막 그리는데 한 사람이 다 그리고 뱀을 다 그려요. 화사. 뱀을 다 그리고 나서 첨족. 발까지 턱 그려놓고서는 내가 제일 먼저 그렸으니 술잔은 내 차지다 라고 한 거죠. 옆에 있던 사람이 얼른 뱀을 다 완성하고서는 아니야, 너는 틀렸어. 왜 틀렸습니까? 뱀의 발이 어딨냐 하면서 술을 모두 뺏어가 버리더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쓸데없이 뱀의 발까지 그려버린 거죠. 자, 속뜻 다시 볼게요. 쓸데없이, 쓸데없는 군짓. 군짓 할 때 이 군이 붙으면 다 좀 불필요한 걸 얘기할 때 군자를 붙여주죠. 접두사, 뭐 군살, 군더더기, 하여튼 뭐 그런 뜻입니다. 그죠? 군짓을 하여 도리어 뭐가 됐다. 오히려 일을 실패함, 뭐 일을 그르침, 실패함, 망침 다 됩니다. 자, 또 쓸데없는 일을 함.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서술형 문제가 나왔습니다. 삼십 자 이내로 쓰세요. 예를 들어서 삼십 자 이내로 쓰세요. 근데 자기가 그 답의 내용을 너무 잘 알아가지고 너무 자신감이 넘치는 나머지 한 백 자, 이백 자를 막 길게 적어버린 거죠. 그렇게. 그러면 답이 안 되겠죠. 요약하는 능력도 보는 문제니까 삼십 자가 아니라 백 자 이렇게 적다가 틀리는 겁니다. 그럼 뭘 붙인 겁니까? 이 사람은 쓸데없이 사족을 붙이는 바람에 틀리게 된 거죠. 자, 됐습니까? 사족 한자로 두 번, 사족, 사족 한 번, 두 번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되겠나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